정말 이게 심상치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그래서 이게 학폭 사건, 학폭 사건을 제가 계속 비유를 하는데, 학폭 사건을 하다 보면 이 가해자들 중에서 아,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을 뭐 그런 정황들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지만, 어쩔 때는 가끔 순수한 악을 만날 때가 있어요.
네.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드는, 예, 이 아이는 뭐지?
그쵸.
라는 생각이 드는, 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왜 이렇게 사고를 하지?
네, 네, 네.
정영애 장관은요, 강선우 의원의 대학 선배예요.
이십 년 대학 선배더라고요.
이십 년 선배죠.
저 따져봤어요.
네, 대학 선배예요.
네. 네.
그리고 장관이랑 의원이고 초선 의원이에요. 심지어 이때가 초선 의원이었거든요. 초선 의원이었단 말이에요.
여성계 상징과 같은 인물인 거.
예, 여성계의 상징과 같은 인물이고, 근데 자기가 갑의 위치에서 할 수만 있다면 그냥 해버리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모습은 제가 가끔씩 이렇게 사건을 하다가 가해자를 이렇게 봤을 때 그냥 그 가해자한테 저도 변호사로서 이렇게 순수한 악, 이 분노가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아,
순수한.
아.
왜냐면 이렇게 순수한 악을 만날 때 정말 이렇게 그냥 오, 타고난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냥 내추럴 본한 도대체 맥락이라는 게 안 느껴져.
음. 음.
이것에 그 어떤 악행을 하는데 맥락은 없는데 그냥 악행이 무차별적이야.
어.
뭔가 이렇게 아, 나보다 약하고 선배고 뭐하고 이런 계산이 없어.
어.
내가 할 수 있으면 해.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을 때 무조건 해.
네.
라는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강선우 장관에게는 사실 그러한 느낌이 좀 흘러요.
무서워.
어.
아, 그럼 좀 약간 분리조치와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순수합니다. 순수한. 네.
상담, 상담. 치료는 과하고 상담.
음.
네. 왜냐하면, 어, 남을 그렇게 무의미하게 반복적으로 또 자신과 굉장히 가깝고 나를 위해 봉사하고 나를 위해 근무하는 그런 사람에게 무의미하게 상처를 계속 줬다면 또 그런 것에서 만족감을 느끼거나 혹은 어떤 죄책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런 분은 수행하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수행. 네, 수행하셔야 돼요.
예. 왜냐하면 여성가족부라는 자리가 그 어느 자리보다, 이 장관 자리 그 어느 자리보다 공감 능력이 가장 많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수없이 많은 청소년, 여성도 여성이지만 청소년 수없이 많은 범죄 피해자들을 관할하는 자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 어떤 자리보다 여기는 이 에토스보다 이, 이 파토스가 좀 많이 필요한 자리예요.
파토스가 정말, 예.
근데 이분에게 어떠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정영애 장관한테까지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 이거는 약간 기본적인 그 파토스조차가 이게 느껴지질 않는 거죠. 제가 이렇게 사건 보다가 볼 때 그 이상, 어?
이, 이건 뭐지? 라는 느끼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사람은 다 이렇게 고칠 수 있고 변할 수 있고 교화될 수 있다는 걸 믿지만 가끔 그런 믿음을 도전하는 케이스들을 만나거든요.
네.
어, 이번 케이스도 약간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예.
네네.
그 우리가 휘어 있는 나뭇가지 하나보다도요, 나무의 줄기와 뿌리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러니까 비유하건대 강선우 후보자가 그 휘어 있는 나뭇가지라고 하면
예.
아.
도대체 이 나무의 줄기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아.
아.
우리나라가 인사검증을 할 때 잘 아시잖아요. 고위공직자들 세평 수집을 얼마나 빡세게 하는지.
네.
그렇죠.
아시죠?
예.
그런데 그러면은 도대체 이재명 정권에서는 강선우 후보자를 지명하기 전에 강선우 의원에 대한 세평 수집을 제대로 안 해봤을까?
했을 것 같은데. 아, 워낙 유명했는데?
이게 수집이 됐으면은 왜 스크린이 안 됐을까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
그렇죠.
일 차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것, 지금 민정수석실 정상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가?
그렇죠.
이거 봐야 됩니다.
어. 예.
왜냐면은 민정수석 밑에 민정비서관, 공직기강비서관, 법무비서관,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뭡니까?
대장동 변호인들.
그렇죠.
예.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 출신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로 이 인사검증 업무를 책임지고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어서 그 자리에 갔는지가 대단히 의문인 겁니다. 그 전에 법무부 인사검증관리단에서 하던 거 대통령령 개정해가지고 그거는 폐지하고 이제 민정수석실에서 다 인사검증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이 정부는.
예. 예, 예.
그런데 본인의 변호인들을 보훈성 인사로 갖다가 다 임명해 놓으니까 지금 인사검증 이 모양인 거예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강선우 후보자만 그럽니까? 강준우 국민통합 비서관
예.
네네네.
사퇴했지만 그거 저서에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면 다 스크린 되는 거예요.
예.
누가 검증도 제대로 안 했거나 부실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줄줄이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자, 설령 인사검증 조직에서 검증을 부실하게 해도 우리 언론이 다 검증해 주잖아요.
네.
네.
그럼 인사권자는 최종적으로 그걸 거를 수 있어요.
음, 네.
안 거르고 못 거르는 거 왜 그럽니까? 이재명 대통령 본인도 거리끼는 게 있는 거죠. 칠 급 공무원 조명현 씨가 그동안에 숱하게 자세히 얘기했잖아요.
예.
본인도 본인의 배우자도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강선우 후보자를 지명 처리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나무의 줄기와 뿌리를 정확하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나무와 줄기 봐야 한다.
아, 저희 조명현 씨랑 여기서 전화 인터뷰 여러 차례 했었잖아요.
아, 근데 지금 안 그래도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숨도 못 쉴 만큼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이게 너무 제이, 제삼의 가해가 될 것 같아서
아, 아, 당연하죠. 네.
그래서
인터뷰 시도조차 저희는 못하고
네.
그때 인터뷰할 때 보면 그분 집 밖으로 나오기도 힘들다 그러고
있어요.
네.
말씀을 하는데 정말 호흡이 제대로 안 돼서 말씀이 중간중간 끊기잖아요.
맞아요.
그게 얼마나 소위
그러니까 과, 과호흡, 공황장애, 우울장애, 적응장애 이와 같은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하나같이 겪는 그런 정신적인 어떤 질환이에요.
예.
그리고 이분들이, 저는 그런 분들 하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이분들이 약이 없으면은 일상생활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아.
잠도 잘 수가 없고 정말 그냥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살기는 사는데 사는 것 같지 않게 살아가요. 제가 그런 분들을 보고 있으면 도대체 왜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하는가에 대한 그러한 정말 근본적인 그런 의문을 품게 되는데, 그런 분이 그런 피해자가 가장 많이 도움을 요청해야 될 자리에 왜 굳이 앉으려고 하는가?
아유, 그러니까요. 간다.
어, 정말 어, 모르겠습니다. 진짜 저는 이, 이 케이스는 진짜 모르겠고 오죽하면 정영애 전 장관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그러니까.
오죽하면 경향이 또 그거를 일면에다가 또 싣고.
진짜 오죽하면. 예.
자, 민주노총 참여연대 여성단체 모두 나섰습니다.
네.
전 장관까지 나섰는데요. 이것은 거의 소리 없는 아우성, 공허한 목소리로 그냥 흩날렸어요. 왜냐하면 강행 의지를 밝히면서.
네. 네.
강행 의지 속보가 떴는데 뭐 민노총 절대 안 돼 이런 거 계속 속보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뭐 그냥 묻혔어요.
자, 그러면 이십사 일까지 송부해달라 그러면 송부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지금 스케줄로는 이십오 일 토요일도 임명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바로.
이십오 일이 금요일입니다. 예, 금요일에 바로 임명할 수 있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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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
음.
네, 네.
금요일이구나. 아, 화수, 뭐, 그래. 금요일 날 할 수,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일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요즘.
음.
네. 그 민노총이 무슨, 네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한 말씀 더 드리고
네네.
예, 예.
넘어가자면 결국에는 지금 정권과 집권 여당이 똘똘 뭉쳐서 보이고 있는 태도는 한마디로 하면 뭐냐면 우리끼리 이대로예요. 우리끼리 이대로.
맞아요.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보좌진한테 마음대로 갑질해도 되고 그런 사람 승승장구해도 되고 그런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민심을 등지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정치에서 항상 불변의 법칙이 민심을 등지고 우리끼리 이대로 하잖아요.
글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민심이 등 돌려서 너희끼리 잘해봐 합니다.
음.
머지않아 그 후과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민노총이 반대를 했는데 지금 민노총 출신 노동부 장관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가능해요? 민노총 이렇게 말하는데 그냥 한 귀로 흘러듣는 거 가능해요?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민노총 출신 노동부 장관이랑 강선우 여가부 장관이 같은 국무회의 석상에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정말 이것도 그로테스크합니다. 그러니까
그로테스크.
어, 이상하나?
지금 이재명 정부가 아, 좀 빠르다라는 생각이 저도 드는 게 아까 송영훈 변호사도 얘기를 했지만 삼 년 차 때 문재인 정부는 이런 거 눈치 안 봤거든요.
음. 음.
그게 이제 지방선거는 이기고 했단 말이에요, 그때.
아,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아직 지방선거도 안 했는데 지금 우리 당이 지금 우스워 보여서 그런가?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우리 당이 우스워 보여서 지금, 예, 눈치를 아예 안 보는 것 같아요, 지금.
국민의힘의 뭐래도 국민의힘은 다시 반등을 못할 것처럼 지리멸렬한다라고 만만하게 보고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예.